야, 너, 뭐야? 앞으로 안 가죠? 뭐야? 앞으로 안 가지는데요? 어? 안녕하세요. 공포를 모르는 남자 안경뱀입니다. 자, 오늘 해볼 게임 Joy and Me 데모 버전을 한번 들고 와봤는데요. 자, 이 Joy and Me라는 게임은 실제 사건을 바탕으로 한 사건이 담긴 공포 비디오 게임 시리즈라고 하는데요. 이번이 이제 첫 번째 챕터에 해당하는 Joy and Me가 되시겠고요. 내용을 알아보면은 개발자와 가까운 사람들을 학대했던 경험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챕터라고 합니다. 자, 과연 어떤 일들이 일어날지 한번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귀여운 인형 봐주면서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보도록 하시죠. 뺨!
Estoy completamente solo.
나는 혼자야. 조이가 말하고 있네요.
¿Tú? Ven, ayúdame.
일로 와서 나 좀 도와줘. 저 인형이 말하는 거야, 설마? 오. 자, 뒤에는 문이 있고요. 와, 씨, 얘 퀄리티 미쳤는데? 지금 파피 플레이타임 이후로 본 공포게임 중에 퀄리티가 두 번째로 좋은 것 같아요. 넘사인데? 반반 어린이집도 괜찮긴 했는데 퀄리티가. 쟤가 말한 거야? 아하, 조졌네 이거. 오! 문이 열린다. 쟤가 말하는 것 같은데, 아, 미치겠네. 처음부터 바로 나오네요. 좀 이따 나올 줄 알았는데. 하지 마라. 나 너 도와주려고 왔어. 네가 말한 거야? What the fuck? <gasps> 눈이 파인 듯한 목각 인형이네요. E를 누르면 상호작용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어! 아, 얼굴 너무 부담스러운데? 아, 얘 들고 다녀야 돼, 내가? 하지 마라. 야, 미쳤다, 이거. 퀄리티 미쳤다. 앞에 뭐야, 저거는? 아, 미안해. 인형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이건 뭐야? 어! What the fuck?
Ese muñeco se ha escapado.
그 인형은 도망쳤어. 찾아봐.
Nos puede servir para abrir la puerta. Si me lo das, podré abrirla.
아, 이 문을 여는데 그 인형이 사용된다고 하네요. 찾아오래요. 어!
야, 너 어떻게 올라갔어 거기? 영혼이 깃든 인형인 것 같아요. 말까지 하는 거 보니까. 어디 갔니? 인형아. 인형아. 우리 인형이 어디 갔을까? 오케이. 친구 계속 여기 있네요. 나 너랑 노가리 까면 안 되냐 그냥? 나 진짜 못 가겠어. 하지마. 나 그냥 너랑 노가리 깔래. 응? 난 그 인형을 찾아와야 될 것 같죠? 여기 안에 들어갈 수 있네요. 안에 들어가봐. 뭐가 있겠어? 딱히 뭐 없는데? 왜 이렇게 어두워 여기. 에바 참치야 진짜. 개새끼들아, 너무 어두워. 아까 화장실에 있는 거 아니야? 아, 발소리 리얼한 거 진짜 미쳤다. 여기 있니? 안 들어가지는데? 이제 저기 문이 열리는 거 아니야? 내가 봤을 때? 뒤에 봐봐. 혹시 모르니까. 이 새끼 갑자기 막 달려올 수도 있어. 가봐. 문을 열 때 아까 그 인형이 필요하다 했죠? 안 열리는데? 그 인형을 찾으려면 어딘가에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딱히 어디로 들어가야 될지 모르겠네? 여긴가? 여기 그 화장실이잖아. 여기 있다. 인형 찾았다. 어? 뭐야, 뭔 소리야? 하지마. 달리기가 일단 없잖아요? 여기 문이 열리나 이제? 바로 들어가. 어? 뭔 소리나? 어? 어? 몸이 생겼습니다. 아까 그 인형이. 야, 너, 뭐야? 앞으로 안 가죠? 뭐야? 앞으로 안 가지는데요? 어? 뭐야, 앞에 안 보여, 앞에 안 보여, 앞에 안 보여. 이치아이오 특유의 그 브금이 나왔습니다. 아, 뭐야? 갑자기 달려와가지고 뭐하는 짓거리예요? 예? 뭐하냐고요? 아, 깜짝 놀랐네 진짜. 문이, 저기 뭐 생겼다. 저 보이시죠? 인형. 방금 얘였어? 그러면? 그 개가? 찾았다, 요놈. 어?
뭐야, 자꾸 사라져, 얘. 이제 어디로 가? 아, 숨 그렇게 쉬지 마. 아, 개무섭네, 진짜. 왜 그래? 아, 얘는 계속 가만히 있어. 더 무섭게. 뭐야? 문이 안 열려? 뭐야? 문이 좀 애매하게. 아! What the fuck? What was that? 야, 야, 살려줘, 살려줘. 이제 그만할 때 됐잖아. 살려줘. 응? 인형 두 번이나 찾았다고. 살려달라고. 어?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뭐죠? 어디로 가야 되죠? 이번엔? 어! 여기 있다. 야, 너 진짜 왜 자꾸 순간이동하냐? 응? 가만히 좀 있어봐. 벌써 세 번째야, 너를 찾는 게. 조금만 해가지고. 사람 이렇게 짜증나게 할래? 응? 오케이, 이거 이제 갖다 주면 되죠? 아, 진짜 얼굴 진짜 개같이 생겼네, 진짜. 여기 얘들은 왜 이렇게 눈깔이 다 파여있냐? 와우. 사실 아들 아니야, 아들? 얼굴이 약간 비슷하게 생겼잖아. 그쵸? 어! 여기 사라짐. 얘 사라짐. 어디 감? 어? 문 열린다. 문이 열렸습니다. 문 닫아, 문 닫아. 문 못 닫네? 이거 뒤치기 조심, 뒤치기 조심. 여러분들, 이거 뒤치기 항상 뒤에 봐주면서 가야 됩니다. 무조건 뒤에서 튀어나오거든요. 뒤 아니면 앞에. 저는 항상 다 예측을 하면서 가기 때문에 절대 놀라지 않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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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Joy and Me Chapter 1 데모 버전을 한번 플레이 해봤고요. 저주, 악마의 저주가 걸린 인형에 대한 그런 스토리가 담긴 실제 사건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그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예. 자, 재밌게 플레이를 했고요. 다음에도 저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바이바이.